정영주는 선업튀가 종영한 뒤에도 솔이 엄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근황을 공개했는데 팬들이 질문을 엄청 한다. 선재, 솔이 결혼시켜주세요. 손주 보셔야죠. 라며 난리도 아니다 라고 혀를 내둘렀다. 그는 변 서방 변우석의 매력을 언급했는데 타고난 멜로 눈동자다. 눈물도 많고 여리다. 연애는 해봤냐? 라고 물었는데 저 연애해봤어요. 라고 발끈하는 게 너무 귀여웠다. 순수하고 거짓말을 할 줄 모르고 거짓말을 하면 티가 난다. 너 그래서 연기하겠냐? 그랬었다라고 애정을 드러냈다. 정영주는 드라마 선업튀 종영 후에도 여전히 솔이 엄마로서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팬들은 그녀에게 끊임없이 선재와 솔이 결혼시켜주세요. 손주를 봐야죠. 라며 난리를 피우고 있다. 이는 그만큼 선업튀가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았음을 의미한다. 특히 정영주는 변우석의 매력을 극찬하며 그의 눈동자가 멜로 장르에 딱 맞는다는 평가를 내렸다. 또한 변우석의 연애 경험을 묻자 저 연애해봤어요. 라고 발끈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다고 전해지며 그의 순수함과 진실됨을 강조했다. 변우석은 거짓말을 잘 못하는 성격이라 연기할 때도 그 점이 드러난다고 한다. 이런 그의 솔직한 매력이 팬들을 사로잡고 있다. 또 정영주는 마침 변우석이 인터뷰에서 이상형을 밝혔는데 작고 아담하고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했다. 혜윤이랑 똑 떨어지는 거다. 그래서 그냥 둘이 사귀어라고 했다라면서 장모님표 하트 필터를 장착했던 에피소드를 전했다. 정영주는 변우석이 인터뷰에서 자신의 이상형을 밝혔던 일화를 소개했다. 그는 작고 아담하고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 이 이상형이라고 말했는데 이 기준이 김혜윤과 정확히 맞아떨어진다는 것이다. 이에 정영주는 그냥 둘이 사귀어라고 농담을 던졌다고 한다. 이는 마치 장모님이 하트 필터를 장착한 것 같은 에피소드로 두 사람의 케미가 실제로도 잘 맞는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런 이야기는 팬들에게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자아내게 한다. 촬영장에서 보면 대충 느낌이 있지 않나 라는 김국진의 질문에 그는 애정씬 촬영에서 변우석이 로맨틱한 분위기가 쑥스러운지 연기를 고민하더라. 뭘 그래 정말 좋아하면 되지라고 했더니 정말 좋아해요. 라고 묻더라. 그래서 정말 좋아해봐라고 툭 던졌다. 그러더니 서로 좋아하는 얼굴이 나오더라. 고전의 스튜디오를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었다.
정영주는 촬영장에서 변우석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쑥스러워하며 연기에 대해 고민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전했다. 김국진이 대충 느낌이 있지 않냐라고 묻자 정영주는 변우석에게 정말 좋아하면 되지라고 했고 변우석은 정말 좋아해요 라고 되물었다고 한다. 이에 정영주는 정말 좋아해봐라고 말하며 촬영을 이어갔다. 그 결과 두 사람의 얼굴에 진짜로 서로를 좋아하는 듯한 표정이 나타나 스튜디오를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었다. 이 이야기는 두 배우의 자연스러운 케미와 연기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게 해준다. 이어 주변에서 사귀는지 엄청 질문해요 라는 정영주의 말에 장도연이 아직도 궁금한 분들이 많아요 라며 미끼를 투척했다. 머뭇거리던 정영주는 소리 엄마 모드가 되어 엄마가 얘기해도 되냐 라고 반응해 오늘 방송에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기대를 끌어올렸다. 정영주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변우석과 김혜윤이 실제로 사귀는지에 대한 질문을 자주 받는다고 전했다. 이에 장도연은 아직도 궁금한 분들이 많아요 라며 궁금증을 자극하는 질문을 던졌다. 머뭇거리던 정영주는 소리 엄마 모드로 전환하여 엄마가 얘기해도 되냐 라고 반응하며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이런 그녀의 반응은 방송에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에 대한 호기심을 자아내며 시청자들이 방송을 놓치지 않게 만드는 요소가 된다. 정영주가 밝힌 선업튀 비하인드 스토리를 비롯해 선우용여, 정지선, 허니제이가 출연하는 데모랜드 특집은 오늘 10일 밤 10시 30분에 방송되는 라디오스타에서 확인할 수 있다. 정영주가 전한 선업튀 비하인드 스토리와 함께 선우용여, 정지선, 허니제이가 출연하는 데모랜드 특집은 오늘 밤 10시 30분에 방송되는 라디오스타에서 확인할 수 있다. 이 방송에서는 그녀가 밝힌 다양한 비하인드 스토리와 함께 다른 출연자들의 흥미로운 이야기도 이어질 예정이다. 특히 선업튀 팬들은 정영주의 이야기에 더욱 집중하게 될 것이며 방송을 통해 더 많은 뒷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것이다.